이렇게 타코 사왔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바오번. 이건 트러플. 오늘은 올랜도 여행 이틀 차입니다. 어, 지금 저희는 준비를 다 하고 나왔고요. 어디 가지? 어, 제가, 어, 햇빛이 너무 강하네. 제가 가고 싶었던 베이커리가 있어요. 여기에 어, 버터밀크 베이커리라고. 그래서 거기를 가서 브런치랑 그다음 베이커리랑 먹고 아마 커피도 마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희는 원래 올랜도 여행, 아니 그러니까 뭐지, 유니버셜 이틀차를 가려고 했는데 어, 시간 뭐 이런 것들 다 따져봤을 때 좀 안 맞아가지고 우선은 오늘은 쇼핑 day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 그래서 그냥 알, 그 뭐지, 아울렛 가고, 어, 백화점 가고, 그 다음에 그 베이커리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우선은 그럴 예정이에요.
Go past this light. Then at the next one, turn left.
그래서 오늘 한번 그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베이커리 왔는데 줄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오픈한 지 이제 이 분밖에 안 지났는데 이렇게 줄이 길어. 버블 마셔볼래? It's like, 강아지 super cute.
The potato one.
어, 나도, 나도 먹어보고 싶긴 했었어. Potato one looks really good, right?
Yeah, it looks so good. I mean, just knowing how good this one is, I'm pretty sure that one's gonna be good too.
그니까. 이런 것도 진짜 예쁘다. 이게, 이, 이걸로 먹는 게 더 힘든 것 같아.
I mean, it's either like flavored goat cheese.
음.
여보세요? Uh, happy Mother's Day. <laughs>
음. 음. 아빠는 빠져. 아빠는 빠져. 이거 엄마 날이니까. <laughs> 엄마, 우리가 여행 와서 우리가 그 생각을 못하고 여행을 계획해가지고 어떡해? 엄마, 어버이, 어머니날. <laughs> 약간 이거 한입거리긴 하다. 와, 국물 진짜 맛있긴 하다.
The shiitake mushroom is so good.
어?
The shiitake mushroom is so good.
This one?
Mm.
맛있긴 맛있다.
So good.
먹어보자.
You giggle and made me giggle. That's what did it. You know that.
맛있어? Spicy?
I think this is tuna and whatever, the seared tuna maybe, and some uni, I, I think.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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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Yeah.
어, 오늘은 삼 일째고 오늘은 여기 어드벤처 아일랜드로 왔어요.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도 열심히 놀아볼게요. Do they have sandwich too?
Yeah, like bread, ham and cheese croissant, bacon, egg and cheese croissant.
어, 샌드위치 뭐 있다고?
Well, there's the breakfast sandwiches.
물 있는 ride 타다가 완전히 젖었어요. 머리도 젖고 옷도 다 젖고.
Onion?
어, sure. No, actually no onion.
You said you wanted a potato salad?
오빠 무슨 샌드, 샌드위치 시켰어?
Uh, turkey.
And this is coleslaw?
Potato salad.
어.
새로 이번에 생긴 어, 기구래요. 기구가 맞나?
Huh?
기구? 롤러코스터. 이번에 새로 생긴 롤러코스터래요.
You won't be returning to this room. You remember that number, symbol, or color to retrieve your items.
Every
어? 여기 빠져나왔어, 누구?
You want to take a picture here?
저희 나가서 저녁을 사왔고요. 저희는 바오번 어, 맛집이랑 타코 맛집을 사왔어요. 한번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타코 사왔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바오번. 이건 트러플 어, 감자튀김이고, 음, 뭐지? Soft crab 그 shell 바오랑 뭐 fish, 아 no, it's not fish, it's uh, 어?
What the fish? What the fish?
What the fish. 그다음에 무슨 pork 있었고 이거 shrimp 같고 이것도 무슨 고기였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한번 시켜봤어요. 먹어볼게요.
너
별관.
혼자 맥주 마시고 취해서 똥 싸고 자빠졌어. 아니요, 힘들면.
그건 예, 예.
예.
맞습니다.
아유,
예.
무슨 pork belly something.
아, 이러고 오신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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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죠. 아유, 저 바깥에서 저 케이크나 먹어라.
This is what the fish.
Mm-hmm.
This is the
그래, 추워, 추워, 안으로 들어오세요. 아이고. 아니, 지금 너무 궁금한
firecracker shrimp.
Mm-hmm.
And there's the Hogzilla.
게 왜 투표를 저한테 줬어요? 맞죠?
음.
나 뭐랄까, 나 약간 일편단심 스타일이거든요. 약간 민들레.
음.
진짜로?
네, 나 좀 그런 스타일이야. 아, 첫인상이 조- 좋았으니까 또,
네. 아, 첫인상이
좀 떴다.
어어어, 첫인상 좋았고.
Hmm.
대만족입니다. 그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막 얼굴에 막 뭐 막 욕심이랑 막 심통이 가득한 그런 눈빛 있잖아요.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아, 알겠습니다. 아까 똑같이 좀만 지나쳐 갈게요.
아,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
저는 뭐 이렇게 막 구질구질하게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죠? 사모님이 그냥 딴 데 가면 그냥 끝장 나버리는데 나는. 아.
저는 고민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른 남자들에게 얼굴 한번 보여주지 않고 출발!
추가 투표권을, 오 점으로는 투표 포기권을 뽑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추가 투표권 있으신 분은 여러 명에게
이게 마지막 crab shell이에요. Soft crab shell.